매일 공감 연습 강의 백십육 번 육 장 감정 조절, 감정 표현하기, 다양한 방법과 여덟 가지 유익. 어, 거센 카우프만 어, 레브 라파엘의 어린이 자존감에 나오는 글입니다. 감정을 항상 마음대로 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적어도 스스로 느끼는 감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볼 수는 있지요. 감정을 아예 받아들이지 않거나 자신의 마음속에 꽁꽁 가둬두는 것보다는 나을 테니까요. 결국은 감정을 억제하는 것보다 아, 표현하는 것이 더 건강하게 처리될 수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마음이 이제 진정이 된 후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을 해봅니다. 그러면 감정이 해소되고 내면의 안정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양한 감정 표현 방법은 친구나 가족에게 털어놓는 거, 그리고 공감을 잘하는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. 혼잣말로도 얼마든지 감정을 풀어낼 수 있습니다. 혼자서 목소리를 내서 자기 감정을 자기 스스로 오늘 어, 왜 어, 지금 기분이 어때? 아, 나 되게 기분이 안 좋아. 왜 안 좋아? 예. 누구누구랑 사- 다퉈서 그리고 너 오해받아서 아, 그렇구나 하고 스스로 얘기해도 감정은 해소됩니다. 감정 일기 쓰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아주 이것은 적극 추천합니다. 하루 좋았던 과 나빴던 일들을 정리해서 적어보는 겁니다. 아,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에 여기 앤 크리머의 사소한 감정이 나를 미치게 할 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두서없이 적다 보면 예를 들어 그 사람이 미워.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지? 너무 화가 나서 소리 지르고 싶어. 으아! 라는 식으로 적다 보면 도움이 될 수 있다. 분노를 밖으로 끄집어내 종이 위에 적으면서 외연화하는 것이다. 잠시라도 감정을 종이 위에 쏟아내고 나면 다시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이다. 네, 이처럼 감정 일기는 아주 도움이 됩니다. 기도하기. 자신이 믿는 신에게 기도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감정 해소에 아주 좋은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 정선, 정신적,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. 또는 나중에 이게 쌓이면 신체적으로도 그 신체화 증상이라고 해서 아, 원인 모르는 병도 생길 수 있습니다. 근데 감정을 표현하면 어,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유익이 있습니다. 여덟 가지로 정리했는데요. 첫째, 객관적으로 감정을 관찰합니다. 이렇게 적어놓고 나면 한 발 떨어져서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아, 내가 이런 감정을 그때 느꼈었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. 그 이 번 마음의 메시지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. 이게 감정은 마음이 보내는 신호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표현하다 보면 아, 내 마음이 이랬구나 하고 아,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.
그 다음에 이렇게 적는 과정에서 어, 그때는 별일 아닌 것처럼 했는데 적는 과정에서 굉장한 분노 또는 억울함 또는 마음에 맺힌 것들을 자기가 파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, 어, 이게 그 마, 마음의 상처가 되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감정 표현을 가자, 계속 하다 보면 습관화됩니다. 자연스럽게 감정을 관리하고 또 스트레스를 줄일 수가 있게 됩니다. 편도체 반응을 줄일 수 있다. 이것은 감정의 글을 쓰는 것은 어, 생각의 뇌죠. 그러니까 감정의 뇌를 갖다가 좀 자, 잠잠시킬, 잠잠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. 우리 뇌는 아, 하, 한 번에 하나, 한 가지뿐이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사람도 그 조사를 해보면 음악을 듣다가 금방 회로가 바뀌어서 공부하는 회로. 그러니까 감정의 뇌를 어, 작동시키다가 다시 이성의 뇌가, 학습의 뇌가 또 작동하고 이런 식으로 무한 반복하는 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그 이렇게 그, 그 글을 적다 보면 이성의 뇌를 어, 활성화하면 감정의 뇌가 아, 억제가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감정이 조절이 되죠. 그러니까 감정 조절이 되죠. 왜냐하면 부정적 감정이 해소되죠. 그리고 효과적으로 더 다스릴 수 있는 방법들을 알게 되죠. 결국은 감정이 조절됩니다. 그 다음에 유사한 상황이 있을 때 복습, 학습되고 복습됐기 때문에 대처법을 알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스스로가 아주 소중한 존재로 느껴지게 되고 결국은 자존감이 높아지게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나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송성이었습니다.